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래들 매집 완료된 종목을 포착해 왔습니다. 다음 달 안에는 거의 100% 이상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이 종목들 중에서요, 지금 한 개만 100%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정보력 하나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4071 여기로 종목 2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힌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trading 카드 등의 감정품을 제공하는 이 야마코마 에셋뱅크가요, 새로운 marketplace를 열었어요. 자, 이름이 바로 피지털 X라는 이 marketplace인데요. 그 이름은 Vintage Card Japan NFT 마켓입니다. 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포켓몬 카드 아니면 유희왕 OCG 카드 이런 trading 카드를요, NFT 형태로 거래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 NFT를 사면요, 이게 실제 trading의 카드 교환권으로도 사용될 수 있고요. 심지어 이 NFT를 실물 카드로 배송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실물 카드에는요, 블록체인 기반의 감정 증명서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진짜로 내가 그 카드의 주인인 것까지 증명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거래를 할 때도 어떤 제3자가 이 증명서에 접근할 수가 없는 거죠. 아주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또 이 마켓의 특별한 점은 특정한 통화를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달러나 엔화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원하는 통화로 자기가 원하는 걸로 그냥 NFT를 구매할 수 있게 해주는 이런 독자적인 swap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외에도 이 NFT 트렌드가 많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데요. 자, 매직 이든이라는 marketplace에서도요, 포켓몬 카드를 NFT로 출시했습니다. 또 콜티아드라는 이 회사도 비슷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시티은행 그룹도 보고서에서 이런 실물 자산의 토큰화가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고 예고했고요. 자, 여러분 참 정말 우리 흥미로운 시대에 살고 있죠? NFT의 세계 정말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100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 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trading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4071 책자 2 문자 남겨주세요. 폭스 비즈니스의 엘리노어 테렛 기자의 트위터 소식을 가져왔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여러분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먼저 그레이스케일 소송에 대한 최신 소식인데요. 법원이 7일 이내에, 예, 앞으로 7일 이내에 그레이스케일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이라고 해요. 자, 그게 뭐냐면 이 미국 SEC 항소를 그레이스케일이 포기한 거에 대한 그 내용인데, 이 엘리노어 기자가 아무래도 리플 재판이나 ETF 승인 같은 그런 암호화폐 이슈들에 굉장히 밝아서요. 이 내용 믿을만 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연방 항소 절차 규칙에 따라서 이미 재심리 요청 기간 45일이 지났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7일 이내에 법원에서 최종 명령을 내릴 예정이다라고 했어요. 자, 다음으로는 그레이스케일 팀에 대한 소식인데요. 그레이스케일 팀이 SEC의 승인을 받아서 이 GBTC, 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을 비트코인 현물 ETF로 바꿀 준비를 지금 다 마쳤대요. 이거 굉장히 큰 뉴스죠. 그러면서 엘리노어가 이제 얘기했어요. 이거 직접 그레이스케일 팀으로부터 직접 들은 얘기다. 그 팀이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할 거다. 그래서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우리도 같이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블룸버그 분석에 따르면요. 2주 이내에 승인 가능성이었는데 이 소식 그거보다 일주일 더 빠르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구간에서 제가 스톰엑스를 추천드렸었죠. 요즘 스톰엑스 차트를 보면 이렇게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 이렇게 짬처리 무빙 나와주고 있죠. 상승 이후에 이렇게 가는 방향은 저는 지금 상당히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중간에 조금 가격이 확 떨어진 부분이 있어요. 원래 양봉 중간값에서 조금 조정이 있었는데 여기 장대봉 있죠. 이 봉이 빨강색일 수도 있고 파랑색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파랑색 봉을 음봉, 네, 빨간색 봉을 양봉이라고 부르죠. 네, 중간값이랑 여기 중간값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이 부분이 바로 스톰엑스가 지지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스톰엑스가 이렇게 지금 죽여버린 상황이에요. 지금은 세력들이 스톰엑스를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제 만약에 이 라인에서 9.4원에서 손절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한번 털린 거예요. 자, 반대로 이 구간이 왔을 때 매수로 가야겠다 하면 매수로 갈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 저는 잘 잡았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은 이제 아무 문제가 없었고요. 5%의 수익이 나왔을 때 이미 익절을 했고 그리고 나서 지금 물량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 저는 개인적으로 스톰엑스가 돌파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상승 나왔다가 이제 한번 맞고 떨어진 상황이 있었죠. 여기서 이 라인, 특히 이 라인 주목해 주세요. 이거 굉장히 강력한 저항 라인이거든요. 자, 만약에 이 저항 라인을 여기서 돌파하게 된다면 그 위에서 안착하고 더 상승할 여지가 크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상승하려다가 맞고 좀 빠진다면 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상황에서는 double bottom 같은 이런 패턴 그려주면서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습니다.
Double bottom 패턴을 그릴 때는요, 이 저점이 9.5원 라인을 깨지 않고 그 위에서 형성돼야 돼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상황이 진행될 거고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올라가고 double bottom 살아서 상승 추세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요. 자, 한 번, 두 번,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되겠죠. 두 번째까지는 못 뚫을 수도 있지만 세 번째는 뚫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힘이 좋다고 느껴진다면 바로 뚫고 올라갈 겁니다. 이 라인을 그냥 바로 뚫고 올라가요. 자, 만약 그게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구간에서 bottom 한 번만 그려주고 여기서 돌파를 시도하고, 예, 근데 만약 돌파를 좀 못하면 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도 각오해야 됩니다. 요즘 스톰엑스는 마치 경주마처럼 달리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제 조언 드리고 싶은 건 이런 코인에는 짧게 짧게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짧게 수익 내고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이 훨씬 안전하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힌트 언제 나오나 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 힌트 나갑니다. 여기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난 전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 010-2020-4071 여기 번호로 종목 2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세요.